안녕하세요. 당진 행복한 부동산입니다. 오늘은 튼튼한 벽돌 구조의 단독주택 그리고 신축 교회 건물의 매매 소식입니다. 2차선 도로에서 지금 보시는 도로로 약 60m 오시다 보면 교회 건물과 그리고 잘 지어진 단독주택이 있습니다. 2차선과 가깝다 보니 차량 진출입 아주 편리한 위치가 되겠고요. 현대제철이 있는 송산산업단지 그리고 석문국가산업단지와도 아주 가까운 곳입니다. 네, 주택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2011년 6월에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태양광 설치된 모습도 보셨는데요. 네, 여름에 전기세 걱정 없이 시원하게 생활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매물은 지금 보고 계신 단독주택과 그리고 바로 옆에 있는 신축 교회 건물을 함께 매매하는 조건입니다. 네, 태양광 아래쪽의 모습인데요. 이번에 오폐수 정화조로 다시 설치를 하셨다고 합니다. 주택 천장 쪽의 모습이고요. 네, 튼튼한 벽돌 구조의 지붕은 스페니쉬 기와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마당 한쪽에 천막형 주차장도 설치를 해 놓으셨습니다. 네, 문 하나가 보이고 있는데요. 이곳은 기름 보일러실입니다. 그리고 식수는 상수도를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내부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건축 면적은 약 30평입니다. 방 3개, 욕실 2개, 그리고 다용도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층고가 높아서 시원스러운 거실의 모습이고요. 지금은 하얀색 벽지로 도배된 상태인데 벽지 안쪽으로 해서는 황토로 인테리어가 된 건강한 집이기도 합니다. 첫 번째 방으로 가보고 있습니다. 커튼이 쳐져서 그런데 양쪽으로 창문이 있는 아주 밝은 방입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해서 욕실도 딸려 있습니다. 주방은 거실과 공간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요. 네, 지금 보시면 하부장 쪽으로 원목 싱크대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곳은 주방 옆 넓은 다용도실이 되겠습니다. 욕실은 모두 두 개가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공간은 공용 욕실이 되겠습니다. 사이즈 아주 넉넉합니다. 네, 이곳이 두 번째 방이 되겠고요. 네, 한면 쪽으로 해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곳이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튼튼하게 지어진 벽돌 구조의 주택 내부 모습 모두 보셨고요. 이제 밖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주택 바로 옆에 있는 신축 교회 내부 모습을 보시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시는 교회 건물 같은 경우는 현재 미준공 상태입니다. 현재 주인분께서 준공을 준비 중에 있습니다. 넓은 예배당과 이곳은 사무실로 이용될 공간인데요. 지금은 보시는 것처럼 많은 짐들이 보관되어 있습니다. 예배당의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곳은 주방의 모습이고요. 안쪽으로 해서 냉장고도 놓여져 있고요. 네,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욕실 안쪽에 또 하나의 욕실이 있는데요. 네, 현재 화장실은 모두 두 개가 있습니다.
오늘 보신 매물은 교회 건물과 그리고 단독주택을 함께 매매하는 조건입니다. 교회 건물 같은 경우는 신축 건물로 현재 주인분께서 준공과 소유권 보존 등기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모두 완료해주는 조건이 되겠습니다. 오늘 보신 매물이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전화 주십시오. 더욱 자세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